안녕하세요. 갤러리퐁 관장 백영주입니다. 오늘은 자크 루이 다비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신고전 미술의 대가 자크 루비드는 과연 누구일까요? 역사는 세월이 흐른 후 이야기한다 하는데요. 프랑스 대혁명의 중심에 섰던 마리 앙뚜아네트는 역사적으로 어떻게 판단할까요? 정말 사치의 여왕이었을까요? 성적인 호기심, 다이아몬드, 많은 구설에 올랐던 마리 앙뚜아네트는 오늘날 다르게 해석하는 걸 보면 세월이 흐른 후 역사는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크 루이 다비드는 루이 15세도 그림에 그리고 그때 당시 자코뱅당의 일원으로서 마라의 죽음 같은 그림을 그렸던 인물인데요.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비드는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나 로마상을 받고 로마에 건너가서 그림을 그리게 되는데요. 처음에 그려졌던 호라티우스 맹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라티우스 맹세를 살펴보면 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맹세하는 장면을 그림으로 그린 것인데요. 이 그림은 싸워서 나가서 이기고 돌아오겠다라고 하는 아들의 맹세가 되겠습니다. 그때 당시는 전쟁이 일어나면 부족과 부족 간의 모든 싸움을 하지 않고 이렇게 대표를 뽑아서 싸움을 했다는데요. 이렇듯 세 명의 아들이 싸움에 나가서 이기는 장면을 이렇게 그림으로 그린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세 명의 아들은 아버지에게 맹세를 하는 이 칼날에 서 있는 모습을 보면 아주 절연한 의지가 보이지 않나요? 이 그림은 루이 15세가 다비드에게 주문해서 그려진 그림입니다. 아버지의 얼굴을 보면 굉장히 살아있는 얼굴처럼 그렸는데요. 고대 그리스 조각 라오콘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사사로운 감정에 연연하지 않고 오직 국가를 위해 목숨도 마다하지 않는 충성심은 어떤 식으로든 선전용으로 활용 가능하기에 왕정이나 공화정 그 어디에서든 추구하는 이상적인 가치가 있다고 보여진 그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맹세하고 있는 삼형제 외에 여자들이 여기 등장하는데요. 이 여자들은 울고 있어요. 왜 울고 있을까요? 이 여인들은 사비나 여인들인데요. 사비나와 로마가 싸움이 벌어졌을 때 사비나에서 여자들을 납치해서 결혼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남편이 나가서 자기 오빠나 친정 식구들을 죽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여인들은 옆에서 이렇게 울고 있는 장면으로 그림에 묘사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그림 속에 나와 있는 여인들을 사비나 여인의 중재라는 그림으로 다시 한번 그려지는데요. 이 그림을 보면 사비나 여인이 가운데서 양팔을 벌리고 지금 싸우지 말게 중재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두 팔을 벌려 중재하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그림 아래에는 보면 어린 아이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 자손 또한 너네 나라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중요한 메시지가 되겠죠. 그리고 이 뒤편에 이 그림을 보세요. 어떤 여인이 이렇게 아이를 들고 있잖아요. 이거 봐. 이게 너네 나라의 아이들이야. 그래서 싸움을 이제 그만했으면 하는 중재하는 바람에서 아이를 매개로 해서 표현된 그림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사비나 여인들의 중재를 하는데 이 장군들이 들고 있는 방패가 보이시나요? 이 방패는 로마 건국 당시 여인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사비나에서 여자들을 데리고 왔잖아요. 그런데 로마 건국에 관련된 로물루스 동상이 이 방패에 그대로 그려져 있어요. 로마의 건국은 로물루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로물루스는 노물레스와 함께 쌍둥이로 살고 있는데요. 그때 먹을 젖이 없어서 늑대의 젖을 먹고 자랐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 이후 로물루스에 의해서 로마가 건국되어지는데 로물루스는 이렇게 모든 방패의 건국 신화의 장식처럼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다비드는 이렇게 로마상을 받고 로마에 건너가서 이렇게 역사적인 그림을 그리기도 했고요. 루이 15세도 그림에 넣기도 했고 그 이후에 마라의 죽음 같은 그림을 그렸는데 이 마라의 죽음을 한번 보실까요? 이 마라의 죽음을 보세요. 이 마라의 죽음은 꼬르데라고 하는 여인을 통해서 자코뱅당이었던 마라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마라는 피부병을 심하게 앓았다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식초에 탄 목욕탕 안에서 업무를 볼 정도로 굉장히 괴로웠던 피부병의 그 이야기를 이렇게 그림에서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마라가 들고 있는 이 쪽지는 꼬르데가 전해준 반대편의 명단이 되겠습니다. 이 명단을 받아들고 결국 꼬르데에 의해서 죽임을 맞이하는 그림을 이렇게 혁명적인 신화 속 나오는 이야기로 그림을 다비드에 의해서 그려집니다. 이렇게 마라의 죽음을 보면 병으로 망가진 피부가 오히려 깨끗하게 그려졌고 그의 축 처진 오른팔과 흰색 시트는 미켈란젤로 피에타상에서 성모에게서 인간 그리스도의 죽음을 연상시키는 표현을 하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상자의 서명은 마치 묘비명과 같습니다. 암살 현장의 긴장과 순교자적인 공표, 고전주의 화파의 명료한 규칙과 질서의 바탕을 두고 철저하게 사실적으로 묘사되었습니다. 이렇듯 혁명의 중심에 서서 그림을 그렸던 다비드는 루이 16세의 궁정 화가이기도 하는데요. 혁명이 나자 왕을 단두대로 보냈고 공포정치를 호령하던 친구로부터 처형당하자 징역도 살았지만 이내 나폴레옹 집권 후 그의 충직한 화가가 돼 우리 참고서 표지를 장식했던 알프스 넘는 나폴레옹 등을 그렸습니다. 그러나 1816년 나폴레옹 실각 후 브뤼셀로 망명해 37살에 생을 마감한 다비드가 되겠습니다. 루이 15세도 그림을 그리고 이렇게 알프스 넘는 나폴레옹을 그림으로 그렸는데요. 이 그림을 보세요. 다비드가 그려진 알프스를 걷는 나폴레옹입니다. 다비드는 루이 15세도 그림을 그리고 혁명의 중심에 섰던 인물인데 결국 처형을 당할 위기가 되자 나폴레옹과 손을 잡고 이렇게 영웅적인 이미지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오늘날 포토샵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나폴레옹은 이렇게 멋있지도 않았고 키도 크지도 않았다는데요. 정말 영웅적인 모습으로 이렇게 멋있게 그려졌죠. 우리나라 교과서에서 이 그림이 그려져서 우리가 익숙한 그림이 되겠는데 실제의 모습은 이렇게 초라하게 그려진 실제 모습이 되겠습니다. 다비드는 이렇듯 루이 15세, 16세도 그림으로 그리고 마라의 죽음 같은 자코뱅당의 혁명적인 그림을 그렸던 다비드는 현실에 안주한 화가였을까요? 아니면 역사의 흐름을 바꿔놓은 인물이었을까요?